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SCG-43 고용량 LED 시거잭 연장 케이블은 넉넉한 3M 길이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1구로 깔끔하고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더욱 편리한 드라이빙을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차량 정전기, 이제 안녕. 손터치 사각접지형 정전기 방지 스티커로 간편하게 해결하세요. 쾌적한 드라이빙을 위한 필수템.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레이 엔진을 위한 완벽한 선택. 킥스 G1 5W30 엔진오일과 에어크리너, 오일필터 세트가 놀라운 가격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엔진 컨디션을 최상으로 유지하고 부드러운 주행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귀여운 디자인의 코흘리개 콧물 휴지 케이스로 기분 좋게 콧물을 닦아보세요. 혼합 색상으로 아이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6,900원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아이템을 지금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쏘렌토 MQ4 차량을 위한 메이빈 숨쉬는 자동차 커버. 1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소중한 차를 보호하고 깨끗하게 관리하세요. 세차 타월.